자, 조금 쉬셨나요? 자, 보겠습니다. 우리 잠깐만 문제를 좀 풀어볼까 합니다. 192쪽을 볼게요. 192. 거기에 이제 bias 문제가 몇 개 안 나오긴 했는데, 자, 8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역학연구 결과 해석 시 고려되는 bias 중에 다음 사례와 부합하는 것은 됐고요. 이는 교육청에서 나온 문제거든요. 자, 면접 과정에서의 bias, 대리응답에서의 bias, 회상 bias. 아까 우리 회상 bias 기억하시죠? 이거는 선택이 아니라 정보 bias였죠. 그래서 대상자로 하여금 정보를 얻어내는 과정에서 bias가 생긴다. 그래서 답은 2번인 거고요. 그 다음에 9번 보세요. 자, 9번 보시면 특별한 중재를 받지 않아도 연구에 참여함으로써 행동의 변화를 유발하고 요인 자체의 변화를 가져오게 된다 했던 거 기억하시죠? 이거 어디서 일어난다고 했어요? 코호트 연구에서 일어나는 거. 호손 효과. 그렇죠? 자, 그러면 10번. 요게 이제 말이 많은 문제였거든요. 자, 다음 중 자살에 대한 조사 연구를 실시하는 경우에 확률 표본을 추출해서 자살 경험자에게 직접 조사를 했다. 자, 보세요. 자살에 대한 조사 연구야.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자살한 사람을 신경 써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데 자살 경험자에게 물어본 거예요. 근데 자살한 사람한테는 물어볼 수 있어 없어? 이미 돌아가셨으니까 물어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무응답 bias고, 근데 솔직히 여기에 보기 중에 선택적 생존 bias가 있다면 그걸 답으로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살아있는 사람에게만 한 거잖아요. 그래서 선택적 생존 bias가 있다면 그걸 답을 하셔야 되는데 답이 없으니까 그랑 비슷한 무응답 bias, 대답을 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답을 2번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11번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 않은 건데, 자, 조기에 발견돼서 임상적인 질병 발생 시 발견될 때보다 생존기간이 길어 보이는 bias, 이걸 우리 조기 발견 bias라고 해서 답은 3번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진단의 시기를 앞당김으로써 검진을 받는 사람에게 생존율이 높아 보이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진단을, 그러니까 이런 거 있잖아. 암도 두 가지가 있어요. 진행률이 늦은 암이 있고요. 진행이 빠른 암이 있단 말이에요. 진행이 빠른 암. 예를 들어 진행이 늦은 암 대표적인 게 뭐가 있죠? 갑상선암. 그러니까 갑상선암 같은 경우에는 내가 조기 진단을 그냥 받았어. 진단을 받은 거야. 그래서 갑상선암이래. 그러면 그다음부터 이제 관리하나요? 근데 솔직히 관리 안 해요. 그냥 의사들은 그냥 지켜봅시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런데 내가 이미 조기 발견을 했고 그다음에 그로부터 내가 한 30년 살았어. 그럼 나는 암이 되고 나서도 30년 동안 살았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발견하지 않으면 몰랐을 거를 미리 발견해서 마치 오래 사는 것처럼 착각을 하게 하는 거. 요거를 우리 조기 발견 bias라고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근데 그때 당시에 영어로 나와서 이때 많이 사람들 많이 힘들어 했었죠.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그 아까 계산하는 거 있다 그랬잖아요. 그 계산하는 거 마저 하고 갑시다.
아까 그 문제가 맞았는데 제가 아까 슬쩍 지나갔는데 일단 95번부터, 이건 아주 쉬운 거니까 95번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자, 흡연자 1000명과 비흡연자 200명을 대상으로 폐암 발생에 관한 전향적 대조조사를 실시한 결과 흡연자의 폐암 환자 발생 20, 비흡연자는 44명이래요. 그럼 비교 위험도, 상대 위험도를 구하라는 거지. 그럼 상대 위험도는 뭐예요? R1에서, 비교 위험, 상대 위험도니까 R2분의 R1. 맞지? 아니, 맞나? 상대 위험도. 맞죠? 귀속 위험도가 아니니까. 자, 그러면 R1이 뭐였었냐면 1000명분의 20명. 예, 그리고 R2가 1000명분의, 2000명분의 몇이에요? 4명. 예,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계산만, 산수만 하면 답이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답은 4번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답이 4번이 맞지? 자, 그 다음 102번으로 가세요. 102번. 자, 요게 이제 말이 많았던 문제 중에 하나인데, 이게 이제 서울시에서 나온 겁니다. 어느 질병 연구의 측정에서 비교 위험도가 2래요. 비교 위험도가 2니까 뭐예요? R2분의 R1이 2란 말이에요. 2. 그렇죠? 2 했을 때 귀속 위험도를 해석하는 것으로 가장 알맞는 것은 이렇게 나왔어. 그럼 우리 귀속 위험도를 뭘로 봤었냐면 R1에서 R2를 뺀 게 귀속 위험도랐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2면 뭘로 잡을까? 얘가 2라고 잡고 얘가 1로 잡으면, 그렇죠? 그럼 얘는 2에서 1을 뺀 거지. 그럼 1이라고 보겠네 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답은 그러면 귀속 위험도는 1, 0.1 또는 10%다. 그래서 답을 아니지, 3번이라고 하지. AR. 그러니까 귀속 위험도는 1 또는 100%이다 라고 해서 답을 3번으로 해야 되는데 뜬금없이 답은 2번이에요. 그럼 이거 왜 그래요? 라고 했는데 아까 혹시 기억나세요? 귀속 위험도를 귀속 위험 백분율로 생각하기도 한다 라고 했잖아요. 근데 잠깐 보세요. 요걸 2하고 1로 잡고 그럼 답이 2야. 근데 4하고 2로 잡는 경우도 있지. 그러면 얘가 2 똑같죠? 그럼 4하고 2일 때는 귀속 위험도는 어떻게 돼요? 4하고 2면 2가 되는 거예요. 그럼 또 여기를 6하고 3으로 잡읍시다. 그럼 2가 똑같이 돼. 그럼 여기서는 6 빼기 3 하면 또 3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계속해서 귀속 위험도는 수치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럴 때는 귀속 위험 백분율 하면 딱 똑같아집니다. 자, 귀속 위험 백분율 볼게요. 아까 귀속 위험도나 귀속 위험